대영제국 흥망사 제구 강은 하노버 왕가의 등장과 아메리카 식민지의 독립입니다. 천육백삼 년 크라운 연합이라고 하는 조약에 의해서 스코틀랜드의 제임스 육 세가 잉글랜드의 제임스 일 세가 됩니다. 엘리자베스 일 세가 튜더 왕조의 마지막 왕이었죠. 그러니까 여왕이 되면 그 다음에 왕조가 바뀔 수밖에 없죠. 또 엘리자베스 일 세는 결혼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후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앞선의 튜더 왕가의 가문 남자를 찾다 보니까 스코틀랜드 왕이었던 제임스 육 세가 헨리 칠 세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을 잉글랜드 왕으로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이때는 제임스 육 세는 스코틀랜드 왕이고 왕이자 잉글랜드 제임스 일 세였어요. 나라는 별도였습니다. 왕만 하나였던 그게 크라운 연합입니다. 그러다가 백 년쯤 후에 앤 여왕 시대에 오면은 두 나라를 합쳐요. 양국을 합쳤다는 것은 두 나라의 의회를 하나로 합쳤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 국기를 보시면 잉글랜드하고 스코틀랜드가 합쳐져서 Union Flag라고 하는 국기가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리고 그 당시에 아일랜드는 잉글랜드의 속국처럼 운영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 천팔백일 년에는 현재 Union Jack flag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러다가 아일랜드는 천구백십구 년에 별도 분리독립을 하죠. 물론 북아일랜드는 여전히 그레이트 브리튼이라고 하는 나라에 속하게 되었던 거고요. 자, 그렇게 해서 천칠백칠 년 이후에 그레이트 브리튼 연합 왕국이 생겨나게 됩니다. 자, 그 앤 여왕 시대에 그레이트 브리튼이 만들어졌는데 또 여왕이니까 또 왕조가 바뀌어야 되겠죠. 자, 앤 여왕이 후손이 없이 온갖 질병으로 사망을 합니다. 자, 그러면 누구를 다음 왕으로 할 것이냐, 이런 고민이 있겠죠. 그래서 여러 후손들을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더니 제일 앤 여왕과 가까운 사람들은 가톨릭 교도였어요. 그런데 당시에 영국 의회에서 가톨릭 교도는 왕이 될 수 없다란 법을 이미 제정해 뒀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톨릭 교도가 아닌 후손을 찾다 보니까 하노버의 선제후국의 선제후였던 조지가 합당하더라. 이 조지는 어머니가 제임스 일 세의 손녀였기 때문에 왕위 계승권자였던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미 하노버 선제후국의 대공이었는데 오십사 세였어요. 이때 이 사람이 겸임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영국으로 와가지고 영국 왕을 하게 됩니다. 자, 문제는 이 사람은 하노버 사람이니까 독일어를 쓰는 사람이었고요. 갑자기 영국 왕이 되다 보니까 영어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독일에서 잉글랜드로 넘어올 때 민중들한테 비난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원래 이 사람은 소심한 성격이기도 했기 때문에 점차 이 가기를 주재하지 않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예 천칠백이십일 년에는 로버트 월풀이라고 하는 첫 번째 재무상, 제일 재무상, 제이 재무상 이렇게 있는데 제일 재무상이었던 월폴한테 전권을 줍니다. 그래서 당신이 가기를 주재해서 운영을 해라 라고 하는 명을 내립니다. 그래가지고 의회의 수상, prime minister라는 개념이 이때부터 시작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로버트 월풀은 첫 번째 수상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때부터 본격적인 의원 내각제와 입헌 군주제가 확립이 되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흔히 영국왕은 이런, 이런 문장으로 표현되잖아요. 군주는 군림하지만 통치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입헌군주제의 군주는 실제로 군림하고 자리에 있지만 국가를 통치하는 것은 prime minister가 한다. 의회의 수, 첫 번째 minister인 말하자면 수상 또는 총리가 한다. 이렇게 하는 개념이 이때부터 생긴 거죠. 그럼 왜 그러냐? 이 조지 일 세라는 사람이 하노버 출신이고 독일어를 쓸 줄 아는 사람이고 영어를 전혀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가기를 주재할 만한 역량도 없었다. 이런 거죠. 자, 그러면 입헌군주제가 어떤 단계를 거쳐서 정착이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천이백십오 년 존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죠. 사자왕 리처드의 동생. 이 사람이 있을 때 이 사람이 워낙 역량이 없어가지고 이 당시에 이 사람은 로, 노르망디 출신들이잖아요. 이 잉글랜드 왕가가. 근데 그 프랑스에 있었던 땅을 꽤 많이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존 왕이 귀족들한테 신임을 잃은 거죠. 그래서 이 귀족들이 모여가지고 이 존 왕의 권리를 제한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귀족 모임이 등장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왕의 권한을 낮췄다라고 해가지고 대헌장이라고 합니다. 흔히 마그나 카르타라고 하죠. 자, 그러다가 천삼백삼십, 천삼백사십 년 에드워드 삼 세 시절에 의회가 본격적으로 구성이 돼요. 자, 앞에 존왕 시절에 귀족 모임이 있었죠. 이 귀족 모임은 그대로 상원이 되고요. 새로이 지역에서 선출된 의원들을 모아가지고 하원을 만듭니다. House of Commons라고 하는 하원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상원은 귀족 모임이고 하원은 서민원이라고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상원과 하원이 분리돼서 점차 힘을 얻게 되고요.
자, 세월이 지나서 청교도 혁명이 있었고 그 다음에 윌리엄 삼 세를 불러다가 잉글랜드 왕을 시키게 되죠. 이것을 명예혁명이라고 하죠. 이때 윌리엄 삼 세와 의회 간의 협약이 맺어져요. 그것을 권리장전이라고 하죠. 이 권리장전의 주요 키워드는 의회가 어떠어떠한 권리를 갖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왕이 자신의 통치를 하려고 해도 의회의 허가를 받지 않으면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여러 항목들이 이 권리장전 속에 있어요. 그러니까 의회가 상당히 권한이 커진 거죠. 자, 그러다가 조지 일 세 시절에 오면 이 조지 일 세는 군림하지만 통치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천명하게 되고요. 최고 재무상이 실질적 통치를 하죠. 그래서 천칠백이십일 년 이후 입헌 군주제가 자리 잡게 된 거죠. 그래서 영국식 입헌 군주제는 영국 왕은 권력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국의 법이라는 것은 헌법 조문이 정해진 게 아니라 다 관습법이죠. 그래서 그 관습으로 내려오는 것처럼 영국 왕은 실제 권력은 갖고 있지만 그것을 행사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수상한테 이 권리를 위임한 이런 게 입헌 군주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노버 왕가의 두 번째 왕은 조지 이 세입니다. 조지 일 세의 아들이고요. 자, 이 사람은 하노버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아버지가 갑자기 영국 왕이 된 거죠. 그래서 얼떨결에 이제 후계자가 되었고, 그런데 이 사람은 어릴 때부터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 이탈리아어를 구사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에 독일 지역은 상당히 후진 지역이에요. 선진국의 언어인 이탈리아어와 프랑스어를 열심히 배운 거죠. 독일어야 뭐 모어니까 그렇다고 치더라도. 그리고 이제 젊어서 영국으로 건너가게 됐으니까 영어를 열심히 배웠겠죠. 이래가지고 나름대로 의회와 가까이 지내고 통치를 할 수 있는 역량도 됐어요. 그리고 정치에도 관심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러면 또 의회랑 뭐 마찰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사람은 음악에 조예가 깊고 오페라를 좋아해가지고 독일 출신의 음악가 조지 프레드릭 핸델, 자, 핸델의 최대 후원자가 됐다. 자, 그래서 나름대로 권력을 행사하다가 이 장남 프레데릭하고 상당히 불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장남의 권력 다툼을 하다가 그 장남이 일찍 죽는 바람에 장남의 아들인 손자한테 다음 왕위를 물려주는 사람이 된 거죠. 자, 역시 조지 이 세는 영국 왕이자 하노버 선제후의 겸입니다. 자, 선제후가 뭐냐면 독일 지역에 있었던 신성로마 제국의 황제를 뽑는 선거 권한이 있었던 일곱 명의 제후, 선거 권한이 있는 제후다. 그래서 선제후라고 불러요. 이 하노버 공국도 선제후 중에 하나였던 거죠. 그래서 조지 일 세와 이 세는 하노버 공국의 공작이면서 잉글랜드 왕이다. 이렇게 된 겁니다.
하노버 왕가의 세 번째 왕은 조지 삼 세입니다. 자, 이 사람은 Great Britain, Britain and Ireland 연합 왕국의 군주이면서 하노버의 선제후 겸 국왕이었어요. 자, 하노버의 공국이 이제 왕국을 천명을 한 거죠. 이때부터는 하노버 왕국이 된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은 태어나길 어디서 태어났냐면 영국에서 태어났어요. 그쵸? 조지 이 세가 영국 왕이었기 때문에 영국에서 태어났고 이 사람은 영국이라는 거죠. 국민들한테도 상당히 자신감을 내비치는 이런 사람이었고 어릴 때 왕이 되었기 때문에 무려 육십 년간이나 통치를 했고요. 이 사람이 재위 시절에 칠 년 전쟁, 주로 프랑스와 싸웠던 칠 년 전쟁에서 프랑스를 격파해가지고 아메리카와 인도에서 우위를 점했고, 그리고 프랑스의 혁명이 발생했을 때 나폴레옹과 대결해서 최종 승리를 거두기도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워낙 오래 살아가지고 이런 경우에는 이 말년의 평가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정신병도 좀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어, 이, 이 사람의 평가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 사람이었다. 근데 그렇게 평가가 나쁜 이유는 또 뭐였냐면 할아버지와 비교해서, 비교해서는 자신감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정치에 관심도 많고 자신감이 있으니까 내가 권력을 행사하겠노라 라고 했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의회와의 마찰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 평가가 안 좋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프랑스와 주로 싸웠던 그 칠 년 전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당시를 보면 이 칠 년 전쟁은 유럽의 강대국들이 두 편으로 나눠 가지고 서로 싸웠던, 말하자면 당시를 보면 세계 대전급 전쟁이었다고 하는 거죠. 자, 여기 유럽에서도 전쟁이 일어났고 북미 지역에서 또 인도에서도 전쟁이 있었습니다. 칠 년 동안 일어났기 때문에 칠 년 전쟁이고, 전쟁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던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두 편 나눴냐면 녹색 있죠? 녹색은 합스부르크, 오늘날의 오스트리아죠. 합스부르크, 프랑스, 작센, 스웨덴, 러시아가 한 편이 되고요. 자, 작센은 오늘날의 북독일 지역의 덴마크와 경계 지역, 그 지역이 작센이고요. 이렇게 녹색으로 된 한 편이 생겨 있고, 또 파란색으로 된 프로이센, 하노버, 영국, 포르투갈이 한 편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편이 나눠 가지고 서로 세력 다툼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주로 요 유럽 대륙에서는 합스부르크가 중심이 돼가지고 프로이센과 싸우게 되는 거고, 자, 아메리카하고 인도에서는 영국과 프랑스가 대결을 벌이게 됩니다. 이 대결에 의해서 영국과 프랑스 싸웠는데 여기서 프랑스가 많이 지게 되죠. 그래서 중요한 역사적 변동이 있게 됩니다. 북아메리카에서는 영국의 권리가 커지게 되고 인도에서는 프랑스가 아예 쫓겨나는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천칠백오십 년대 북아메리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북아메리카는 여기에 살던 원주민들이 있었죠. 네, 그러다가 십칠 세기, 십팔 세기를 거치면서 유럽에서 많은 이민자들이 옵니다. 주로 여-, 영국 사람들을 중심으로 동부에 이렇게 잉글랜드의 식민지가 만들어졌고요. 프랑스 사람들은 두 강을 타고 옵니다. 여기 미시시피 강을 거슬러 올라가서 강을 중심으로 식민지를 확보를 했고, 또 여기 세인트 로렌스 강이 있어요. 주로 내륙 지방에 사는 인디언하고 모피 무역을 서로 했어요. 자, 프랑스 사람들은 여기 영토에 욕심이 있는 게 아니라 주로 이런 무역에 관심이 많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강을 중심으로 식민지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던 거고, 여기 미 동부 지역은 주로 영국의 이민자들이 가서 이 땅을 일구었던 이런 곳이었던 거죠. 그래서 동부 해안가에서 농업 및 무역을 했던 게 당시에 이 북아메리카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요 프랑스와 영국 사이에 있는 중앙에 있는 인디언들 있죠. 원래 그 땅에 살던 인디언들. 이 사람들은 계속 땅을 그 프랑스나 아니면 영국, 특히 영국한테 뺏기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도-, 미 동부에 보면 중앙에 아, 애팔래치아라는 산맥이 이렇게 있어요. 십삼 개 주와 중앙을 구분한 게 애팔래치아 산맥인데, 영국인들 이쪽에 정착한 사람들이 자꾸 애팔래치아 산맥을 넘어가지고 인디언들을 계속 공격하고 하다 보니까 이 프랑스가 했던 모피 무역이 여러 가지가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하죠. 여기서 이제 분쟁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영국인들이 프랑스의 식민지 이런 것들을 공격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 전쟁의 시작은 상선 수백 척을 나포를 합니다. 영국 배가 프랑스 배를 나포를 하면서부터 이 칠 년 전쟁은 일어나게 되는 거죠. 북미 지역에서는 프렌치 인디언 전쟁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프렌치와, 그러니까 영국이 프랑스 또는 인디언과 주로 싸웠기 때문에 이런 이름이 붙게 된 거죠. 프랑스 지배지, 그러니까 미시시피강이 있었죠. 미시시피강, 그러니까 미 대륙의 중앙부, 그리고 영국의 지배지는 주로 동부잖아요. 그러니까 중앙부와 동부 사이에 그 애팔래치아 산맥 서사면 쪽에 인디언들의 영토였던 거죠. 근데 인디언들은 하나의 국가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각 지역으로 부족으로 나눠져 있, 있었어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인디언하고 주로 프랑스 사람들이 모피 무역을 쭉 하고 있었는데, 그 모피 무역이라는 게 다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인-, 영국인도 하고 싶고 거기서 이제 패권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중앙 지역에서 어떤 오하이오를 둘러싸고 프랑스와 영국 간의 본격적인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 번의 전투가 벌어져요. 근데 승리와 패배를 이제 반복을 하다가 최종적으로 천칠백육십 년에 잉글랜드가 승리를 하게 되죠.
그렇게 해서 이 북미 지역의 영토가 상당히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여기 빨간색, 여기 빨간색은 본래 영국인들이 만들었던 열세 개 주죠. 나중에 미국이 독립했던 영국인들이 일구었던 식민지고, 여기 중앙부는 원래 프랑스인들의 식민지로 있었죠. 특히 캐나다 지역, 여기 오대호 지방, 퀘벡 지방은 프랑스인들이 많이 이주를 해가지고, 특히 퀘벡에는 프랑스인들이 이주를 해가지고 지금도 프랑스어 권역이거든요. 여기 퀘벡이라는 동네가. 자, 그랬는데 요 칠 년 전쟁을 거치면서 요 퀘벡 지역 그리고 오대호 지방 여기가 영국인들의 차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중앙매 동부 지역과 미시시피강 사이에는 인디언 보호구역을 설정을 하자. 이들이 여전히 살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전쟁이 마무리가 되고요. 또 그 서쪽에는 에스파냐인들이 루이지애나라는 땅을 차지하게 되고, 또 반대로 요 플로리다가 원래 에스파냐 사람들의 영역이었는데 이 땅을 영국 사람들이 이제 차지하는 이런 결과가 빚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는 와중에 이 미 동부에 있었던 십삼 개 주를 이루고 있었던 이주민들, 영국, 주로 영국 출신들 이주민들이 본국 영국과의 분쟁이 벌어짐에 의해서 독립을 하게 됩니다. 그 독립의 주요한 사건들을 보면 이렇습니다. 벙커힐 전투가 있었다. 자, 퀘벡에서 몽고메리라고 하는 장군이 사망을 했다. 그리고 체사피크만 해전을 통해서 요 독립군과 그리고 프랑스군, 영국군이 싸우게 된다. 그리고 문라이트 전투가 있었다. 요 중요한 어, 전투를 통해서 독립군이 점차 영국을 몰아내는 이런 시대가 이어지게 되죠. 자, 그 과정을 한번 보죠. 자, 북아메리카 식민지가 독립을 하는데 이 식민지 사람들은 왜 독립을 추구하게 되었느냐라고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이 독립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이겁니다. 대표가 없다면 세금도 없다. 아주 유명한 문장입니다. No taxation without representation이다. 이 문장이 생긴 계기는 이래요. 영국이 자, 칠 년 전쟁에서 프랑스와 주로 많이 싸웠잖아요. 근데 전쟁을 하다 보면 당연히 돈이 많이 들죠. 그래서 여기 빚을 많이 졌어요. 그래서 이 빚을 충당하기 위해서 요 식민지에다가 새로운 세금을 만들었습니다. 자, 설탕법, 그리고 인지세법 등의 식민지 세금을 부과합니다. 또 인두세도 부과를 해요. 특히 인지세법이 상당히 악명 높였다는데요. 이 지역에서 발행하는 출판물에 대해서 일정 금액의 세금을 내라 라고 하는 게 인지세법이에요. 자, 근데 세금은 좋다 이거지. 국가에서 식민지에다가 세금을 내는 건 좋은데, 문제는 그러면 식민지 사람들은 우리는 같은 영국인인데 우리가 세금도 낸다면 우리도 의회에다가 대표를 보내고 싶다라고 하는 의견을 냅니다. 근데 거절당해요. 그러니까 이 문장이 나온 겁니다.
우리가 세금을 낸다 하면 우리도 대표를 보내야 된다. 원래 영국 의회라는 것이 왕이 세금을 걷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의회였거든요. 그러니까 의회의 멤버가 된다는 것은 세금을 거두는 것과 연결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근데 자신들은 열심히 세금을 내는데 왜 우리는 영국 국민이 아닌가라고 하는 회의감에 빠질 수밖에 없죠. 이 식민지 사는 사람들이. 그래서 여기도 반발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세금도 없는 곳에 대표도 없다. 대표가 없다면 세금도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영국인이 아니지 않느냐라고 하는 불만이 생기게 된 거고요. 그리고 영국이 설정한 인디언 보호구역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인디언 보호구역이 있는데 이 인디언 보호구역을 또 여기 식민지 사람이 넘어가서 이제 자꾸 침범을 하죠. 땅을 넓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분쟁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분쟁을 막으려고 여기다가 영국군을 배치했는데 여기 돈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이 비용을 식민지에다가 전가를 한 거예요. 돈을 내라 라고 했더니 이제 이 식민지 사람들이 아주 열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식민지 주민들은 우리 영국 본토 사람들과 차별을, 차별 대우를 받으면서까지 우리 영국에 속되기 싫다 라고 해서 들고 일어나게 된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미국이 독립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근데 그때 우리가 세계사 시간에 배웠던 이 보스턴 차 사건이라는 게 있죠. 어찌 보면 이건 명분이라는 거죠. 전쟁이라는 건 항상 어떤 명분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때 여기 발화산이 되었던 게 바로 보스턴 차 사건이라는 거죠. 자, 보스턴 항구에 이렇게 정박하고 있었던 이 동인도 회사에 인디언 복장을 한 사람들이 올라가서 이 차를 바다에 던졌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를 누가 일으켰냐라는 거예요. 누가. 바로 그것은 누구였냐면 바로 이 지역에 살고 있었던 부자 또는 식민지 상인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럼 이 사람들 왜 했냐? 홍차가 원래 세금이 있어요. 어, 세금을 매겨서 국내에 들어오게 됐는데 이 수입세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식민지 사람들은 홍차를 세금을 내면서 비싸게 먹고 있었던 거죠. 근데 문제는 이 세금을 피하기 위해서 당연히 밀수꾼들이 있겠죠. 그 밀수꾼들은 주로 이 식민지에 살던 부자들, 상인들이 주로 밀수를 박해요. 그러니까 원래 정당하게 세금을 내고 홍차를 이쪽에 공급하던 동인도 회사가 심각한 손해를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아예 영국 정부는 이 동인도 회사가 관세 없이 직접 판매하도록 아예 세금을 낮춰준 거예요. 그래서 아예 동인도 회사가 직접 판매하는 거죠. 그럼 동인도 회사가 왜 그렇게 되냐? 동인도 회사는 그 영국의 주요한 귀족들이 여기에 투자자로 돼 있거든요. 주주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주주들이 해달라는 게 해준 거죠. 그러다 보니까 관세 없이 홍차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동안에 밀수를 통해서 돈을 많이 벌었는데 이 부자와 식민 상인들이 갑자기 동인도 회사들이 관세 없이 들어와서 파니까 자기들의 손해가 상당히 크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반발을 일으키기 위해서 사람들이 인디언 복장을 해가지고 차를 던지게 된 거죠. 인디언들이 그랬다라고 하려고. 그래서 결국은 식민지 전쟁이란 것은 영국의 이익을 대변하는 동인도 회사와 식민지에 살던 부자 또는 상인들 간의 대결에서 시작됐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이 본국과 식민지 간의 이익을 누가 볼 거냐를 가지고 전쟁이 시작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국은 한번 전쟁이 시작되었으니 분쟁인지 벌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예 그럼 우리 독립을 제대로 하자라고 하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나오겠죠. 그래서 열세 개 주의 대표들이 모여서 대륙회의라는 것을 하죠. 그래서 필라델피아의 각 주의 대표들이 모이게 되고요. 자, 인지세법 같은 것을 논의하고 우리가 왜 인지세법을 본국에 내야 되느냐. 영국산 제품을 수입 금지하자. 뭐 현실성은 없는 거지만 우리의 이익을 보호자. 왜냐하면 여기 모인 사람들이 다 그런 부자이거나 그 무역에 가담을 했던 상인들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자신들의 이익이 침해되니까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게 된 거고, 그래서 여러 번의 논의를 거쳐서 천칠백칠십육 년 팔월에 독립선언 서명을 하게 되죠. 그래서 미 합중국이라는 나라가 탄생을 했는데 그 합중국의 모델은 뭐였냐면 바로 로마 공화국이었죠. 로마 공화국을 모델로 의회를 만들고 거기에 대표자를 뽑고 이런 체제를 한 거죠. 그래서 열세 개 주의 주를 대표하는 상원의원과 각 지역의 인구 비례로 뽑힌 하원의원, 이런 형태로 공화국을 만드는 걸 살린 겁니다. 그동안에 로마 제국 이후에 공화국 체제보다는 오히려 왕정 체제가 일반적이었죠. 그러다가 지금 미합중국에서 이제 공화국, 특히 로마의 모델로 한 공화국이 이때 생겨나기 시작한 겁니다. 독립선언을 했어요. 그러면 영국에서 이 식민지가 독립하게도 봐주겠어요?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그걸 그만 놔둘 수 없으니까 독립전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영국을 상대한 독립군, 그리고 이 독립군을 각국이 도와줬습니다. 왜? 저 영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자꾸 다른 나라와 패권 전쟁을 계속하니까 그 영국을 공동의 적으로 했던 나라들이 있었던 거죠. 그게 프랑스, 에스파냐, 네덜란드가 독립군을 지원을 해가지고 영국과 치열하게 싸움을 하도록 이렇게 만든 거죠. 그러니까 영국을 뭐 이기든 지든 영국이란 나라를 약하게 하는 건 자기네들의 도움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독립군을 지원해가지고 영국과 나머지 그 독립군과 나머지 나라들이 이제 전쟁을 벌이는 미 독립전쟁이 이렇게 일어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다가 오 년 동안 전쟁을 했죠. 천칠백팔십일 년에 프랑스와 독립군 연합부대가 요크타운에서 영국군의 주력 부대를 격파하고 천칠백팔십삼 년에는 파리 조약에 의해서 공식적으로 미국의 독립을 승인하게 됩니다. 이로써 미합중국이 탄생을 하죠. 미합중국의 탄생의 후속파에 뭐였냐면 이 전쟁에 과다한 자금을 투입한 프랑스 정부. 그러니까 영국과의 싸움에서 독립군을 지원해가지고 자금을 많이 지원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프랑스 정부가 자금이 많이 부족하게 돼가지고 이것이 혁명이 일어나게 되는 빌미가 되기도 하죠.